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왜 이러냐면 우리 최진영 이제 밤을 샜거든요. 내가 시킨 거 아니잖아.
<laughs>
Delay delay 되다 결국 취소돼 버렸네요.
네네, 회의가 계속 delay되고 오늘 새벽 때도 원래 일정상 바로 회의가 진행돼야 되는데 진행도 되게 한 30분 늦게 진행되고 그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또 더 시간이 더 길어지다가 아예 취소돼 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회의가 다 결렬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새 최진영한테 계속 우리 꼰대들 하던 얘기 맨날 들려주잖아요. 내가 밥 먹고 오면 한 얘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유가 왜 이렇게 내가 요즘 너네 왜 이렇게 유가 얘기하냐. 근데 딴 게 아니라 유가가 혹시 한 70불대 유지가 돼버리면 여러 글로벌하게 여러 인프라 쪽 사이클이 좀 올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이 첫째 있고, 뭐 현대건설 같은 거 정말 얼마 전에 buy call 했던 거고, 또 하나는 이 코스트잖아.
그쵸. 네.
이 코스트 쪽에 영향을 줄까? 뭐 이런 고민들.
일단 첫 번째로는 사실 사우디한테 정말 좋죠. 일단 유가가, 그쵸.
사우디는 좋네.
유가가 WTI 기준으로 70불, 그러니까 WTI 아니더라도 브렌트 기준으로 70불 정도로 갖다 유지를 해준다면은 사우디의 재정균형 유가가 배럴당 66불이기 때문에 브렌트 기준으로 그러면은 사실 자신들한테 있어서 최적의 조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테고, 사실 UAE랑 이렇게 파열음이 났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물론 제 주장은 아니고 제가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본 게 일부러 둘이 옥신각신한 그림을 만들면서 지금의 점진적인 증산을 갖다가 일부러 delay 시킨 게 아닌가라는 한편으로 생각도 들고,
그냥 당신이 자꾸 UAE가 뭐 탈퇴할 수도 있다 그러는데 난 지네들 다 좋은 그림 아니야 지금.
<laughs> 자기들한테는 되게 다들 좋은 그림이죠.
그러니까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어쨌든 지금의 유가를 갖다가 산유국들 모두 다 만기가 갖다 하고 있고, 사우디한테 사실은 제일 좋은 조건이고, UAE 입장에서는 유가는 높지만은 불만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에는 유효 capa 자체가 30%나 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불만일 수밖에 없을 테고요.
자료 갖고 얘기합시다. 오늘 아유 새벽 밤새고서 오늘 이게 이렇게 지연대가 잠도 못 자고 기다리다가 밤을 샜는데 나가리 됐어요 한번.
예. <laughs>
<laughs> 그래서 결렬된 회의 자료 띄워주시면 얘기 좀 합시다. 예, 시작하죠.
예, 일단은 OPEC+ 회의가 결렬이 됐는데요. UAE 측은 여전히 자기들의 입장을 계속 고수를 했습니다. 일단 감산 공조를 갖다가 연장을 갖다가 사우디에서 주장한 대로 하되 다만 자기들의 감산 할당량을 완화해달라 이런 식의 조건을 갖다 계속 고수를 했었고, 반대로 사우디랑 러시아는 UAE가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산유국들도 동요하고 다른 산유국들도 모두가 감산 할당량을 갖다가 더 축소해달라고 원할 수 있을 테니 이거에 있어서 반대 입장을 갖다 피력을 해줬고요. 결국 평행선을 갖다가 달리다가 합의가 결렬이 돼버렸습니다. 회의 자체가요. 중요한 거는 다음 회의가 언제 있을지 모르는 상태에서 결렬됐고요. 결국 이 같은 걸 갖다 봤었을 때 이번 주 일요일 날, 아니, 지난 일요일 날 사우디 에너지 장관이 분명 그 얘기를 해줬거든요. 만약에 합의가 안 이루어진다면은 UAE가 자기들의 입장 갖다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합의는 없을 것이고 8월 이후부터에 있을 감산 완화 계획 역시도 없을 것이다라고 얘기했고 지금 현행 감산 조치를 그럼 내년 4월까지 유지하겠다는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면은 이 같은 이슈 때문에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식으로 반영을 하면서 어제 1.5%대 유가가 반등이 나와줬었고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때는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는 공급 불확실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우리가 이 같은 OPEC 플러스의 행보, 그리고 만약에 둘의 합의가 계속 지연되고 안 되고 이 같은 거 갖다 반복한다면은
연장 안 되는 거지, 감산이 뭐.
그렇죠. 이제 지금이야 공급 불확실성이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로 연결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림 1번에서도 제가 넣어놨는데요.
이 그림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no deal이 됐는데 단기적으로는 공급 부족이 되겠죠. 당연히 공급 부족이 될 텐데 중요한 거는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내년 4월까지 감산 공조가 유지가 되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종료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OPEC 플러스는 즉각적인 증산이 할 테고 UAE도 지난주 금요일 날 얘기했다시피 만약에 공조가 이제 합의가 잘 안 이루어지면은 내년 4월 이후에 자기들은 즉각적으로 증산할 것이다라고 협박을 갖다 했었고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통제력 상실입니다. 결국 지금의 유가는 수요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수요는 사실 수요보다 공급이 탄력적으로 움직여서 유가를 지켜주고 있는 거거든요.
공급을 안 해서 유가를 지킨 거지 뭐.
그쵸.
예.
수요는 그냥 일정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여기서 중요한 건 공급을 계속 안 해줌으로써 유가가 지켜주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거는 OPEC 플러스의 통제력이 상실된다? OPEC 플러스는 올해 9월 말까지 감산을 갖다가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국가들에 대해서 페널티를 부과하고 있거든요. 감산 이행 갖다 안 하면은 그만큼 이행 안 한 만큼의 추가적으로 더 감산해라 라는 식의 별도 조치가 올해 9월까지입니다. 그러면은 통제력이 상실된다? 9월 이후부터는 그럼 너나 할 것 없이 결속력이 약화되고 감산 불이행국들이 속출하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이겠고요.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 이런 변수들이 존재하는데 결국엔 작년 말에 UAE는 탈퇴를 갖다가 언급을 한 적이 있었고 그럼 탈퇴에 대한 가능성이라던가 작년 3월 달에 아시다시피 사우디가 석유 전쟁을 일으킨 바 있었는데 우리가 이런 각자 도생의 변수라는 것도 저는 이제 지향하는 바이지만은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변수들도 우리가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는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진행형인 중국 쪽에서는 정유사들로 하여금 수입 쿼터를 갖다 계속 줄여나가고 있고 오히려 전략 비축유를 갖다가 활용하는 걸 갖다 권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수요 측면에서 둔화될 수 있다는 우려. 두 번째, 미국은 이란이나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제재 완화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고 미국의 셰일 기업에 대한 귀환 가능성이라던가 러시아 쪽은 내년 9월 19일 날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가에 대한 우려를 갖다가 완화시키기 위해서 증산할 가능성이 여전히 농후하고요. 그럼 이 같은 부분들을 갖다 다 고려를 하면은 장기적 수급 방향 측면에서는 그림 2번과 3번에서처럼 공급 과잉에 대한 우리가 우려를 갖다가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가 봤었을 때는 저희가 유가에 대한 상단을 갖다 레인지를 상향을 갖다 해서 WTI 기준으로 배럴당 80불로 해놨는데 이 같은 열어두고 단기적으로 공급 부족은 맞지만은 장기적인 이런 불확실성, 우리가 변수라는 것들이 존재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걸 고려했었을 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고 저 같으면은 좀 이 위험에서 좀 회피하고 싶다라는 그림이 나오지 않겠는가. WTI도 이번에 RSI 같은 경우 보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74%까지 또 급등을 갖다 해주고 put call ratio도 약간 좀 의미심장하게 풋을 중심으로 점점 확대되려는 그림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봤었을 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그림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하면 단기적으로 유가 더 오를 것 같은데 뭐 장기적으로 지속되지는 않을 것 같다.
그쵸. 이제 그 방향성 자체가 어쨌든 통제가 되면은 유가는 좀 안정화될 수 있으면서 하향 안정화의 그림일 텐데.
사실 내 스타일 알지만 나는 항상 시장이 갖고 있는 concern이 깨지는 방향을 되게 찾으려고 하고 거기에 투자의 기회가 있으니까 연초에 뭐 10만 전자 얘기할 때 전자에 대한 다른 concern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강조했을 때 하우스에서 우리가 유가도 올해 좀 그렇거든.
네네. 네. 유가요.
유가도 아 뭐 demand가 강하겠어, 공급 뭐 이슈야 뭐 다 얘기하는데 잘 안 빠져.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 최진영 형한테 말하고 싶은 게 우리가 이제 클라이언트를 만나다 보면 자꾸 그 얘기가 동의하게 되잖아요, 서로. 그런 느낌도 난 좀 있어.
뭐 그렇죠. 예.
나 어쩌면 혹시 모든 것도 인플레에 대한 얘기도 다들 이제 일시적 효과일 뿐이다. 기저효과 사라지고 나면 이제 하향 안정화될 것이다. 다 이거였잖아, 지금. 대표적인 게 유가 아니야?
원래는 아니었죠. 원래는 이제 다들 물가 더 지속될 수 있다라는 분들이 많이 있었고요.
아니지. 그 5월 좀 지나고 나면 작년 기저 아니 그치.
아, 그렇죠. 5월 지나고 나서 이제 6월부터는 조금 바뀌었죠.
5월 지나고 나면 하향 일시적으로는 기저효과였으니까 이렇게 했다 다시 이렇게 하향 안정화될 거다가 다 그치.
그게 저희 쪽의 view였었고 계속 유지했었고, 근데 일부에서는 또 그렇지 않다, 더 갈 수 있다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했었고요.
나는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들 가진 장점은 이거 아니에요? 그래도 의사결정하는 사람들과 좀 더 가까이 지낸다는 게 하나의 유일한 장점이고 뭐 그러다 보면 이제 뭐 그런 것들 고민하는 거지 뭐.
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유가가 움직였을 때 그냥 그래서 밥 먹다가 유가 움직이면 뭐가 될까? 그래서 조선이나 건설 갖고 논쟁이 벌어졌는데 조선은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코스트가 또 올라오니까 지금 막 후판 가격 올라오고 막 이러니까 그런 코스트가 좀 큰 것들이 조선은 많이 껴있고 뭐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게 이제 고민이 뭐냐면 아마 최강영이랑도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유가가 70불대를 쭉 유지해버렸을 때는 생각보다 물가 압력이 좀 있는 거 아닌가?
예. 예. 있죠. 근데 있는데 그건 확실히 이제 좀 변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과연 Fed가 그걸 용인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지난번 위클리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Fed는 분명 자기들의 통제 능력을 보여줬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물가를 갖다가 일시적이다라고 자기들이 주장하면서도 그렇게 만들려는 능력도 보여줬고요.
안 하겠지.
근데 만약에 70불이 유지가 된다면은 소비자 입장에선 과연 이게 좋을까에 대해서 저는 좀 계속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방금 전에 또 백악관에서 한 번 더 얘기 나온 게 바이든 쪽에서 OPEC 플러스가 합의를 갖다 다시 하길 바란다라는 식으로 계속 압력을 갖다 또 행사를 갖다 해주고 있고요. 결국 소비자들이 계속 불안해하는 가격대가 유지된다? 글쎄요, 이게 조금 그렇게 저는 달갑지는 않아가지고요.
나도 잘 잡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일하는 재밌는 게 그런 부분이니까.
<laughs>
아유, 지금 빨리 마무리 져야. 오늘 좀 이따가 우리 저기 이리온 이제 브로커란 이름을 좀 바꾸려고 하는데 하여튼 이리온 어드바이저, 이리온 컨설팅, 뭐 어떻게 될지 우리 브로커, 우리 영업 직원 저기 하여튼 좀 상담해 주신 분들이 방송이 실시간이 있으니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기까지는 다음에 녹음하도록 하고 저 이런 건 고민하고 있으니까 이후에 이런 것도 좀 고민해서 나에게
네네. 저희가 변수들을 갖다 계속 팔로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마무리 짓도록 하십시다. 예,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